안녕하십니까, 토계부 아저씨입니다. 자, 십이월 십육일 금요일 아침에 있는 미국 농구로 두 경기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유타 재즈 대 뉴욕, 자, 엘에이 클리퍼스 대 피닉스로 두 경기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경기 유타 재즈 대 뉴욕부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보자. 자, 첫 번째 경기. 자, 첫 번째 경기는 유타와 뉴욕. 자, 다섯 경기 팀 성적과 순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유타 재즈는 서부 컨퍼런스에 지금 삼 위를 기록하고 있고 십육 승 십사 패, 지금 오 할 이상을 기록 중입니다. 내일은 비핀드 아레나에서 홈 경기를 치르죠. 자, 유타 경기 다섯 경기 팀 성적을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다섯 경기 중에 이 승 삼 패 오백칠십사 득점과 오백칠십이 실점을 했고, 자, 마지막으로는 일 승을 거두면서 지금 연패 행진을 끊었죠. 자, 홈에서는 네 경기, 원정에서는 한 경기를 치렀습니다. 홈에서는 이 승 이 패 사백육십사 득점과 사백오십칠 실점으로 일 승, 홈에서 일 승을 거뒀고, 원정에서는 한 경기를 치렀지만 일 패 백십 득점과 백십으로 일 패를 기록 중입니다. 자, 누구랑 붙었냐면은 포틀한테 졌고 골드한테, 골스한테는 홈에서 이겼죠. 자, 미네소타한테도 경기를 졌고 덴버한테도 지고, 마지막 뉴욕 경기 어찌 보면은 리, 리매치죠. 이날에는 경기를 홈에서 한 번 더 이기고 한 번 더 붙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유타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보셨고, 자, 뉴욕. 자, 서부 컨퍼런스 일 위고 십팔 승 구 패로 육 할 이상 넘는 현재 일 위 팀입니다. 비핀드 아레나의 내일 원정 경기를 떠나고, 자, 뉴욕 펠리 같은 경우는 다섯 경기 팀 성적은 다섯 경기 중에 사 승 일 패 오백팔십이 득점과 오백육십육 실점으로 마지막 유타한테 지면서 연승 행진이 끝났습니다. 홈에서는 네 경기 백 퍼센트 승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섯 경기 중에 사백팔십이 득점과 사백사십오 실점을 했고, 자, 홈에서는 연속으로 네 경기를 가졌지만 마지막 원정에서는 유타한테 백 대 백이십일로 패배를 했습니다. 자, 누구랑 경기를 치렀냐면 덴버한테 홈에서 이겼고, 디트한테도 이겼고, 피닉스한테도 두 경기 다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원정에 자, 유타 경기로 넘어가서 유타한테 지면서 한 번 더 유타랑 경기를 치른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유타와 뉴욕에 대한 다섯 경기 팀 성적과 누구랑 상대 전적에 대해서 한번 데이터 살펴보셨고, 자, 이론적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보자. 자, 이제 유타 대 뉴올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유타. 자, 이전 경기 홈에서 뉴올리즈 상대로 백이십일 대 백으로 승리를 기록했고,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십이월 십일일에는 원정에 덴버 상대로 백십 대 백십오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자, 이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고 시즌 십육 승 십사 패 성적이다. 뉴올리언즈 상대로는 마카넨이 십구 득점과 십일 리바운드로 부상에서 돌아왔기 때문에 좋은 소식이죠, 유타한테는. 자, 마이크 콘리 합류 효과 속에 리바운드 싸움에서도 플러스 열여섯 개 마진을 기록할 정도로 리바운드도 싸움을 이겼고, 자, 밴더빌트가 십팔 득점, 육 어시스트, 십 리바운드가 계속 패스가 되는 빅 맨의 모습을 선보였고 열다섯 개 석점슛을 중요한 고비 때마다 합작해냈던 상황입니다. 또한 반박자 빠른 패스와 게임과 유기적인 팀플레이 속에 세컨 유닛 싸움에서도 판정을 기록한 승리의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뉴올리즈 같은 경우도 이전 경기 십이월 십사일 원정에서 유타 상대로는 백 대 백이십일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십이월 십이일 홈에서 리턴 매치로 만난 피닉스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백이십구 대 백이십사 승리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칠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십팔 승 구 패의 성적이다. 유타 상대로는 윌리엄스가 이십육 득점이 일곱 경기 연속 이십오 득점 이상을 기록했지만 브랜든 잉그램이 결장한 공백이 표시가 나타났고, 리바운드 싸움에서도 마이너스 열여섯 개 마진으로 밀린 경기죠. 리바운드 싸움에서도 졌고, 윌리엄스는 연속 일곱 경기 동안 이십오 득점 엄청난 활약을 해줬지만 잉그램의 결장 소식이 조금은 타격이 컸다는 겁니다. 자, 요나스 발렌슈나스의 휴식 구간에는 보드 장악 능력이 떨어지는 가운데 볼 handler들의 부담이 덜어줄 수 있는 포워드와 빅 맨들의 움직임에도 아쉬운 있었, 이미 있었던 상황이고, 또한 베스트 파이브뿐만 아니라 세컨 유닛도 수비에서 열정이 부족했던 패배 뉴올리즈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의 각 팀의 간단하게 한번 훑어보셨고, 자, 경기 양상으로 결론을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경기 예측으로 보자 보자. 자, 경기 예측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자, 일단은 한 번은 유타가 뉴올리즈를 상대로 홈에서 경기를 이겼죠. 자, 하루 휴식 후 장소에서 펼쳐지는 리턴 매치 맞죠? 칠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지만 뉴올리즈는 이전 경기 십사 인 로테이션을 가동하며 주축 선수들의 체력 소모를 최소화할 정도로 체, 체력 안배를 조금은 했다는 말입니다. 뉴올리즈는 무시무시한 림 어택과 세컨 점퍼를 활용한 putback 득점 능력을 보유한 지어 윌리엄스가 팀의 중심이 되어주는 가운데 지난 시즌과는 전혀 다른 팀으로 거듭나면서 올 시즌 현재 서부 컨퍼런스 일 위를 달리고 있, 있습니다. 자, 그리고 뉴올리즈의 설욕이 예상되는 경기고, 뉴올리즈 승리를 가능성을 충분히 추천하기 때문에 내일 유타와의 리턴 매치는 뉴올리즈 승과 이백삼십이 점 오 오버로 첫 번째 경기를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보자 보자. 자, 두 번째 경기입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엘에이 클리퍼스 대 피닉스 경기입니다. 자, 클리퍼스는 십칠 승 십삼 패로 오 할 이상이 넘는 서부 컨퍼런스 이 위를 기록하고 있고, 자, 피닉스는 십육 승 십일, 십이 패로 오, 오 점 칠일 할, 오 할 이상이 다 넘죠. 두 팀 다 서부 컨퍼런스 일 위가 되는 팀이고, 내일 스테이플스 센터라는 엘에이 클리퍼스 홈 경기에서 피닉스가 원정으로 떠나고 엘에이 클리퍼스는 홈 경기에서 치릅니다. 자, 일단 엘에이 클리퍼스 다섯 경기 팀 성적을 한번 일단 보겠습니다. 다섯 경기 중에 삼 승 이 패 오백사십칠 득점과 오백십구 실점을 했고, 자, 연속으로는 삼 연승을 현재 기록 중이다. 자, 그리고 홈에서는 두 경기 중에 이 승 이백십이 득점과 백팔십일 실점을 했고, 자, 연속으로는 홈에서는 이 연승을 기록했죠. 자, 원정에서는 세 경기 중에 일 승 이 패 삼백삼십오 득점과 삼백삼십팔 실점을 기록 중이고, 원정에서도 한 경기는 일 승을 거뒀습니다. 자, 누구랑 상대 맞대결을 한번 보시게 되면 올랜도한테 경기를 졌고 마이애미한테 경기를 졌지만, 자, 원정 경기 마지막 워싱턴한테 경기를 땄고 홈에서 돌아와서 보스턴과 미네소타를 따면서 그래도 현재 삼 연승을 현재 기록 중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넘어가서 피닉스로 한번 보겠습니다. 피닉스는 다섯 경기 팀 성적은 다섯 경기 중에 현재 일 승이 없는 오 패를 현재 기록 중에 있습니다. 오백사십칠 득점과 육백이십삼 실점으로 피닉스가 엄청나게 지금 현재 부진 중에 있습니다. 자, 홈에서는 한 경기, 원정에서 네 경기 치렀지만 역시나 승은 없고 홈에서는 일 패, 원정에서 사 패를 기록하고 있고, 홈에서는 구십팔 득점과 백이십오 실점으로 일 패, 원정에서는 사백사십구 득점과 사백구십팔 실점으로 사 패를 현재 기록 중에 있습니다. 자, 이 연패를 누구랑 다 했냐면은 댈러스한테 경기를 졌고 보스턴한테 경기를 지면서, 자, 전부 다 원, 뉴올한테도 졌고 뉴올한테 졌고 휴스턴에 지면서 홈 경기는 한 경기 빼고 네 경기 전부 다 원정에서 경기를 치르고 다 패를 당했지만, 또 내일 원정에서 엘에이 클리퍼스 상대로 원정 경기를 떠나고 있습니다. 자, 여기 경기에 대해서 두 팀에 대한 다섯 경기 팀 성적을 한번 보셨고, 자, 이론적으로 각 팀의 성향을 한번 파악하고 난 뒤에 경기 예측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보자. 자, 엘에이 클리퍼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십이월 십오일 홈에서 미네소타 상대로는 구십팔 대 팔십육 승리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 십이월 십삼일 홈에서 보스턴 상대로는 백십삼 대 구십삼 승리를 기록을 현재 했습니다. 자, 삼 연속의 흐름 속에 시즌 십칠 승 십삼 패 성적에다 미네소타 상대로는 트리플 더블을 기록한 폴 조지 와 레너드가 팀을 이끄는 가운데 주축 선수들이 고른 활약이 나온 경기라고 보시면 되죠. 자, 리바운드 싸움에서도 플러스 여덟 개의 마진으로 기록하는 가운데 승부처는 이 <clears throat> 이 삼 포메이션 지역 수비가 잘된 석점수 생산력을 억제하는 효과도 나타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베스트 오의 출전 시간은 모두 삼십사 분 미만으로 가졌던 승리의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풀로는 다 안 뛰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삼십사 분 미만으로 애들 선수들 간의 체력도 조금은 봐줬다는 거죠. 자, 그리고 피닉스 오 연패를 하고 있는 피닉스는 이전 경기 십이월 십사일 본정에서 보스턴 휴스턴 상대로는 구십칠 대 백십일 패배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 십이월 십일 원정에서도 리턴 매치를 만난 뉴올리언스 상대로는 연장전 승부 끝에 백이십사 대 백이십구 패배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오 연패 흐름 속에 시즌 십육 승 십이 패 성적에다 휴스턴 상대로는 에이스 자원이 되는 데빈 부커가 햄스트링 부상으로 연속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난 경기고, 자, 에이튼이 오 득점 삼 리바운드도 하프타임 이후 왼쪽 발목 염좌로 점역돼서 이탈해 벤치를 지켰던 탓에 리바운드 싸움에서도 스물세 개의 마진으로 밀렸던 상황이죠. 지금 피닉스가 부상자가 지금 많기 때문에 엄청나게 지금 위험한 상황입니다. 또한 최근 들어서 턴오버가 늘어난 문제에 유의한 모습이 보였던 패배의 내용이죠. 일단은 피닉스 같은 경우는 지금 주축인 선수들이 지금 햄스터 부상과 지금 그런 면에서 지금 피닉스의 베스트 오의 모습이 안 나오다 보니까 연패에다가 턴오버까지 많이 지금 늘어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자, 그래서 여기까지 간단하게 두 팀에 대해서 성향을 한번 보셨고, 자, 경기 예측으로 짧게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보자 보자. 이제 경기 예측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 에이스인 데빈 부커와 자, 에이튼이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피닉스가 됐기 때문에 베스트 오 안에 드는 지금 주전들이 간당간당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백 퍼센트 주전도 안 나온 상황에서 내일 클리퍼스 홈 경기까지 넘어가게 되면은 조금 이기지, 이기기 힘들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자, 엘에이 클리퍼스가 이 삼 포메이션을 지역 수비로 피닉스 석점수 생산력을 억제하는 힘을 보여줄 것으로 봐지기 때문에 이 경기는 엘에이 클리퍼스 승리와 그 다음에 언더로 그만큼 추천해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클리퍼스 같은 경우도 경기 앞전에 두 경기를 보셔도 그만큼 득점력 부분에서는 조금은 부진한 모습도 보여줬고, 지금 수비적인 부분에서는 피닉스가 내일 조금은 득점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이 선수에 대한 에이스 선수와 그리고 리바운드까지도 밀릴 것 같기 때문에 이 경기로는 클리퍼스 승과 이백구십, 이백십구 점 오 언더로 두 번째 경기 두 번째 경기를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보자 보자. 자, 십이월 십육일 자 금요일 미국 농구 두 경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경기 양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이 경기는 다 초안 분석 영상으로만 참고만 해주시면 되고, 자, 더 많은 정보와 추천 조합, 그 다음에 더 자세한 내막과 이 경기에 대해서 다른 경기까지 더 한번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나 오른쪽 상단에 링크 있습니다. 자, 그쪽에 문의만 주시면은 금전적으로 드는 비용 없이 저희 가족방도 입장이 가능하시고 더 자세한 내막을 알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 자, 지금까지 토계부 아저씨였습니다.